정확하게 진짜 너무 대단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어찌됐든 이게 그 어느 때보다 금융시장 자체가 상당히 불안하잖아요.
네네.
대부분이 대외적인 리스크다 보니까 뭐 어떻게 우리가 손쓸 방법이 없어요.
네. 네네.
방향성 잡기가 참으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우리 투자자분들이 현금을 뭐 갖고 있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저점 매수를 노려야 되는 건지, 반등을 해도 반등했을 때 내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하는지조차 사실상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.
네. 그죠. 네.
이게 짧게 보자면 어찌됐든 시장이 7월이 6월보다는 조금 괜찮을까요?
네.
우리가 뭐 짧게만 좀 들어본다면.
7월이요?
네.
저는 조금 항상 희망적으로 보진 않아서 않습니다. 제가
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?
예, 왜냐면 저는 뭐 수익을 내니까
네. 네.
항상 노란톡방에도 그렇게 좋게 얘기하지는 않아요.
음.
어차피 뭐 우리는 수익을 낼 거니까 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을 낼 거니까 상관은 하지 마라.
네.
뭐 아무리 코스피가 떨어져도 우리는 수익을 낼 거니까.
음.
제가 노란톡방에도 얘기를 했습니다. 어젠가 그 코스피 지수가 좀 올라왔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장이 좀 올라온다.
네.
이제 수익이 좀 날 거다. 뭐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막 이렇게 이제 하는데 이제 제가 거기다 찬물을 끼얹었죠.
음. 어.
아, 좋아하지 마라.
음.
좋아하지 마시라. 요거 외인들 매수하는 거 이거 개인들 꼬시는 거다.
음.
개인들 들어오면 바로 이거 나자빠지게 할 거다.
어.
그러니까 바로 오늘 바로 매도 쳐버렸잖아요.
그 유명한 개미털기네요.
예, 개미털기.
네.
네, 오늘 저는 그래도 오늘까지는 그래도 조금 유지시켜 줄 줄 알았는데 바로 오늘 그냥 털어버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역시나 얘네들은 하고, 아, 이 지금 시점이 계속해서 좀 오래 가겠구나 싶고요.
음. 어.
그리고 이 상황이 왜 그러냐면 또 왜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냐면 40개 지수 중에서 코스피가 꼴찌입니다, 지금.
맞아요. 지표, 숫자로 증명하는 모든 것이 사실 이제 악재로 지금 우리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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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그런지는 굉장히 <laughs> 간단히 말할 수 있는 사안인데 이 방송이기 때문에 그 사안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.
네. 네. 어. 네네.
그래서 이제 노란톡방에서 이제 제가 항상 상황은 안 좋다, 더 안 좋아질 거다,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저는 수익을 드릴 수 있다.
음.
<laughs> 저는 수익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냥 앉아 계시라.
어. 음.
그러면서 그냥 바로 그냥 수익을 드려요. 어제만 해도 어제 제가 노란톡방에 그 종목 드린 것만 해도 상한가 2개 나왔거든요.
네.
어제만 해도.
그러니까요. 이게 참 얼마나 대단한 부분인 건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느껴보셔야 돼요.
예.
시장이 올라가면 상한가 종목을 두 개씩 잡으세요. 시장이 빠져도 상한가 종목을 잡으실 수 있고요. 못해도 두 자릿수의 수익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니까요.
이게 다른 종목이 다 올라갈 때 내 종목만 떨어지면 얼마나 소외감이 크시겠어요. 그런 소외감을 느끼지 않게 테마는 돌고 돕니다. 시장이 빠져도 오르는 종목은 꼭 있기 마련이고요. 자, 시스템 매매를 추구하시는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은 정확하게 모든 조건이 부합한 종목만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있어요. 정확한 타점과 매도의 시기까지 모든 걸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수익 보시면 되고 떨어졌을 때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. 시키시는 대로만 하셔도 충분하게 수익을 보고도 남습니다. 내일은 무료 종목까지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는 무료 종목 저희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정확한 타점까지 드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정말 수익 보고 싶다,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 무료지만 기회는 딱 50분까지만 저희가 드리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기회 드려요. 벌써 30분도 안 남았네요. 저희 문자 샵 3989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정확하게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을 계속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일단 수익률표에 현재 지금 이 종목이 뭐였죠?
네.
이 BHA였나요?
아, 네.
네, BHI죠.
비에이치아이.
이 종목이 어제 매수했는데 어제 상한가 갔어요.
네. <laughs> 네.
이게 원전 관련주잖아요.
네네.
이게 어떻게 당일 상한가가 나올 수 있게 오전에 충분하게 여력이 있었다라는 거잖아요.
네네.
충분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드렸는데 그날 상한가를 맛보신 분들이 정말 태반입니다. 어찌됐든 원전 관련주인데 요새 거의 뭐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에요.
네네.
이 종목이.
중요한 건 뭐냐면요.
네.
비에이치아이라는 이 종목이 저는 원전 관련주인지 몰랐습니다.
그래요. <laughs>
그리고 이 종목이 뭔지도 몰랐습니다. 근데 왜 잡았냐? 이 황후보 세력 검색 시스템이 알려줬으니까 잡은 거예요.
네. 아, 무슨 업종, 무슨 종목, 뭘 사업을 하는지 필요 없다. 아, 이 기계달인 이 시스템이 다 잡아주는데 뭐 공부할 필요 뭐가 있느냐 이 얘기하고 계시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<laughs>
뉴스는 나중에.
네.
수익을 우리가 낸 다음에 상한가를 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뉴스를 찾아보는 겁니다.
아, 대단합니다.
이게 제가 중계까지 해드렸거든요.
네.
무료 톡방에다가 이 종목을 드렸어요. 그래갖고 여러분께서 다 그 무료로 잡으셨습니다. 이 종목을. 그래가지고 제가 올라가는 그 퍼센트지를 실시간으로 중계를 해드렸어요.
네.
3%부터 저는 수익을 책정하거든요.
네.
3%부터 계속 3, 4, 5, 6, 7, 8, 9, 10 쭉 제가 중계를 계속 해드렸습니다.
와. 얼마나 진짜 부러울까요, 정말. 너무너무 부럽습니다.
비에이치아이도 보시면 왜 그런 제가 얘기를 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, 이 시스템에서 종목을 던져줬습니다.
네.
그러면 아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대로 종목을 줬으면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라. 보니까 매수 신호가 나와 있네요. 이 앞에.
네.
자, 한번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 매수 신호는 유효합니다. 그래갖고 매수 신호가 전날 나왔기 때문에 자, 위에 올라가가지고 세력 매집 추정지표, 상승 예측 지표, 뉴스 재료에서 양봉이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자. 양봉 나온 거 확인이 됐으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MACD oscillator RSI가 빨간 선이 파란 선 위에 올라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자. 확인을 하고 나니까 매수를 할까? 매수하자. 끝.
오.
그러자마자 잡자마자 한 5초 있다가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상한가를 간 거예요.
네. 야, 요새는 사실 그 중구난방으로 종목들이 올라가요.
네. 네.
같은 업종군이라도 뭐 대장주라는 게 없고 이 종목이 갔다가 어느 날은 이 종목이 상한가를 치고 중구난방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욱이 종목의 분석과 이게 수급이 들어오는 이런 빠른 대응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거거든요.
네. 네네.
비에이치아이가 사실 원전주에서 상한가를 갔지만 상한가를 바로 들어가자마자 상한가가 나왔다라는 게 정말 정말 대단한 부분입니다.
네.
이게 정확하게 수급이 몰리는 업종에 들어가서 정확하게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을 딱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대놓고 드리고 있어요. 우리 시청자분들. 내가 편하게 목표가, 손절가, 매수가 다 잡아주고 이게 실질적인 실제 무료 노란 톡방이에요. 내가 그냥 따라만 해도 이 수익을 볼 수 있다니까요.
저 중계하는 거 보이네요.
네, 자, 우리 시청자분들 이게 사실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에요.
<laughs> 중계하는 거.
이렇게 볼 수 있게 내일도 저희가 이런 무료 종목이 나가고 있다니까요. 정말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. 목표가까지 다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수익은 자기 마음이에요. 내가 얼만큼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도 자기 마음이고 충분하게 매수, 매도, 손절 다 잡아주니까 시키시는 대로만 하세요. 내일 혹시 안 와요. 상한가 종목을 또 내가 잡아볼 수 있을지. 나왔다 하면 상한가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이게 사람 힘으로는 힘들어요. 시스템 매매로 정확하게 갈 만한 종목만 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종목을 들어가진 않아도 한 종목을 들어가도 90%, 80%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게 진짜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손실폭이 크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모든 게 무료예요. 단 50분까지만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모든 무료 저희가 다 베풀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 드려요. 저희 문자 샵 3989로 기계달인 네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. 자, 전문가님 오늘 뭐 생방송 뭐 히든 종목 같은 거 준비하셨어요?
네. 네, 준비해왔죠, 당연히.
왠지 요새 원전이 뜨고 있다 보니까 원전 준비하셨죠?
네. 원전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
원전 없어요?
네, 원전 없습니다.
그럼 어디 관련주 준비하셨어요?
제가 준비한 게 하나는 이제 그 에너지주.
풍력?
에너지, 그쵸.
네.
풍력 아니면 태양광이겠죠.
태양광.
<laughs> 그 두 개가 그냥 뭐 지금 그냥 왕이니까.
네. 그렇죠. 네.
예. 그러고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요게 어디 관련주인가? 이게 항상 회사가 하는 일이랑 어디 관련주랑 이게 맞지가 않아가지고 항상.
네. 아, 모른다. 뭐 종목을 갖고 왔는데 이게 뭐 하는 데를 모른다.
근데 뭐 둘 다 LCD, 뭐 2차 전지 관련된 거고 하나는 그냥 LCD 필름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LCD라니까 한마디로 약간 이 스마트폰 관련해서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로 LED 이런 관련주일 것 같아요. 그렇죠?
아, 뭐 척하면 척이에요, 항상.
알겠습니다.
네.
자, 좋습니다. 어찌됐든 잘 모르겠다 하니까 제가 부가 설명 계속적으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괜찮아요. 전문가는 수익만 내면 최고인 거거든요. 수익 제일 잘 내고 계시는 게 기계달인 전문가님이시고 뉴스보다 빠르십니다. 뉴스보다 빠르기 때문에 내가 월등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뉴스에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으라. 이게 기계 달인의 시스템에 사서 뉴스에 파시면 됩니다. 그걸 정말 획기적으로 해주실 수 있는 게 기계달인 전문가님이시니까요. 자, 오늘 히든 정보 3가지 준비하셨다고요?
네네.
자, 3개 준비하셨대요. 이제부터 하나씩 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행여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 톡방에 냉큼 써주시길 바래요. 자, 내일도 상한가 정도 잡을 수 있는 무료 종목 함께 나가는 이벤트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톡방에 만약에 오랫동안 계신 분들은 아마 이 종목들 다 아실 겁니다.
네.
왜냐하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
그래요.
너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잡은 적은 없는 종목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슬슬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무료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함께 저희가 들어볼게요. 그 전에 기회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. 자, 전문가님.
네.
풍력 한번 일단 풀어보시죠.
풍력이요.
보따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풍력은 일단 여기에서 제가 이거 번호를 안 바꿨구나. 제가 맨 마지막 게 이게 풍력 관련주인데요.
네.
이게 보자. 이게 종가가요. 종가를 말씀드리면 바로 아실 것 같은데.
그럼 종가를 말씀을 하지 마시고 이게 주봉인가요?
네.
일봉인가요?
일봉입니다.
이게 뭐 4일 연속 상승했네요?
네, 이게 <laughs> 오늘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너무 뻔한, 네, <laughs> 그죠.
이게 왜 차트만 봐도 알 것 같지? 네.
이게 너무 뻔한 종목이어가지고 이게.
알겠습니다. 네. 좋아요. 이게 뭐 풍력이죠?
네, 풍력.
알겠습니다. 뭐 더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,
좋아요. 뭐 이미 지금 단가가 옆에 써 있기 때문에.
네.
자, 무슨 종목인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4일 연속 상승세, 상한가 나오고 또 상한가 나오고 또 그런 종목이죠.
네네.
굉장히 뭐랄까 이 종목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베어링하네요.
네. 네. 이 종목이 되게 웃긴 게 왜 그 시스템에서 나오긴 나오는데
<laughs> 자, 네. 네.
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시스템에서 나오지 않았냐면 이게 <laughs> 너무 급등을 해요. <laughs> 나오자마자 너무 급등을 하기 때문에 그 시스템에서 캐치를 못 합니다.
잡을 시간도 없이.
잡을 시간은 주거든요. 항상 시스템이 나와도.
아, 그래요. 그게 중요한 거예요.
네.
급등주를 이게 보여도 내가 잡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. 내가 매수 손가락을 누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 종목은 그런 시간조차 주지 않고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 뜻은 뭘까요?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이 주신 지금 이 수익률 표에 있는 종목들은 내가 실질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첫 번째 히든 종목을 오픈을 했는데 무슨 종목인지 진짜 궁금하시죠?
네.
자, 계속적으로 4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고 오늘도 10%가 넘게 상승을 좀 한 것 같아요. 무슨 종목인지 절대 안 알려드릴 겁니다. 절대 6글자라고도 말씀 못 드리고요. 자, 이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어련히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. 이게 정말 내일 설사 급등을 하게 된다면 급등하는 이 손절 매수 매도 다 잡아드리고요. 자, 특히나 오늘 이벤트 함께 하고 있죠. 내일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무료 종목 저희가 무료로 함께 나가고 있어요. 아까 무료 노란톡방에서 실질적으로 보였다시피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 함께 나가니까요. 시키시는 대로만 하셔도 충분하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기회 다시 할게 드릴게요. 저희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.